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예, 오늘은 초암에 져서 다화는 구도의 상징이다. 예, 이 중에서 선다류의 다도는 순수한 정신혁명이다. 이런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예. 옛 어른의 말씀에 길이 아니면 가지를 말라. 길이 아니면 가지를 말라 했습니다. 우리가 가는 길은 길인가 길이 아닌가, 과연 길인가 길이 아닌가. 이것은 뭐 다른 뜻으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오늘날 한국 다도의 현실을 두고 하는 말입니다. 과연 한국 다도에, 지금 한국 사람이 하는 다도에 길이 있는가? 다도에 나라 이름을 붙이는 것은 저는 크게 싫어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다도에, 우리가 하고 있는 지금 다도에 과연 길이 있는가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해방 이후에 우리 땅에서 다도라는 명칭으로 차행사가 행해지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의 다도는 시작이 오랜 역사적인 뿌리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좀 우리가 이 부분에 대해서 솔직해야 됩니다. 솔직해야 됩니다. 해방 이후에 형성된 것이다. 그것도 일본 유학을 갔던 분이 하숙집에서 일본 분들의 차 마시는 모습을 보고 어깨 너머로 짐작으로 만들어낸 점증법에 지나지 않는다. 그래서 다도의 시작이 죄송된, 죄송스러운 표현이지만 훔쳐보는 것으로, 꾸며대는 것으로, 조작된 것으로 시작이 된 것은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이런 말씀을 하시면은 오늘날 한국에서 소위 말하는 전통다도라고 하는 분들 뭐 반감을 살 수 있지만 사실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차를 하는 분들이 단합이 안 되고 남을 인정하지 않으려고 하고 왜곡된 성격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 그 원인이 어디에 있느냐? 우리의 다도의 시작이 잘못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다. 윈스턴 처칠은 이런 말씀을 하시죠. 내가 바칠 수 있는 것은 피와 노, 노고, 노고와 눈물과 땀밖에 없다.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오늘날 우리의 다도에 과연 피가 있느냐? 네. 맥이 있느냐? 이런 뜻이에요. 피라고 하는 건 맥이 있느냐? 용기가 있느냐? 과연 맥이 있을까? 노고, 오래전부터 연구해온 연구 자료가 있느냐? 점전을 하게 된, 하게 됐다면 오랜 역사적인 다도구가 갖춰져 있느냐? 눈물, 정성을 얘기합니다. 정성. 다도에 우리는 얼마만큼 적성을 들였느냐? 땀, 정진입니다. 노력입니다. 얼마만큼 노력을 했느냐? 예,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 하면은 오늘날 우리는 취향, 취미 정도로, 취향, 취미 정도로 다도를 생각하고 있다. 예, 지나칠 정도로 왜곡된 다도와 본질인 것처럼 하고 있다. 예. 초암은 다도를 하기 전에 삼십여 년 전부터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다도를 얘기할 때 말차와 전차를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말차라고 하는 건 차잎을 가루를 내서 분말을 내서 마시는 음용하는 차를 말하고, 전차라고 하는 것은 차잎을 우려서 마시는 차를 말합니다. 그래서 차잎을 우려서 내는 차는 대표적으로 녹차나 보이차나 뭐 우룡차나 뭐 등등의 것이 있겠죠. 어, 홍차나 등등의 것이 있다.
과연 어떤 차를 선택해야 될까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그 많은 고민을 하고 전국을 수소문을 해서 다녀봤지만 결론적으로는 말차 다법이 초암의 마음에 와 닿습니다. 왜 와 닿느냐? 여기에는 다실이 고안되어 있다. 다실이 고안되어 있다. 다실이 아주 잘 고안됐습니다. 세계에서 다도라는 이름으로 행해지는 모든 것들은 다실이 고안된 예는 센노리큐의 말차 다도밖에 없다 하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다실이 고안되어 있다. 그렇다면 다실이 고안되어 있는 것만 가지고 위대한가? 여기에는 정신적인 것이 숨어 있다. 정신적인 것이 숨어 있다. 다시 말해 구도의, 구도의 길이 이 안에는 숨어져 있다 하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다실뿐만 아니라 다도구도, 다도구도 아주 과학적으로 되어 있다. 과학적으로 되어 있다. 점전법도 오랜 역사를 지니고 하나 빈틈없이 구성되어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말차 다도를 택했습니다. 문제는 종주국이 종주국입니다. 오늘날 종주국 일본에서는 일상의 다도, 다시 말하면은 생활문화로 접어져 있다. 소위 말하는 일본 전통문화로 도취되어 있다. 과연 센노리큐가 일본 전통문화로만 자리 잡으라고 다실을 고안하고 다법을 완성시키고 도구를 개발했겠느냐 하는 겁니다. 센노리큐의 다도는 정신을 혁명하여, 정신을 개조하여 이 나라 이 땅에 전 세계 인류가 행복하고 복된 삶을 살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말차다도를 고안해내셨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초암은 일본 분들이 비록 종주국이지만은 말차다도를 이분들보단 새로운 차원으로 이끌어야 되겠다 해서 만들어낸 다도가 선다류 말차다도입니다. 선다류의 다도는 선차와 동행차, 그 다음에 다섯 개 서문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일상이 변하는, 일상의 변화를 요구하는 깨달음의 다도요. 행에 대한 깊은 체험 수행의 다도요. 진리에 대한 높은 견식 본래의 다도요. 센로리큐 본래의 다도요. 아름다움에 대한 두터운 정치, 합리적인 다도다. 스승과 제자의 전승 전법의 다도요. 살아있는 존재로서의 창조, 구원의 다도를 꿈꾸면서 창립이 됐습니다. 다시 말해 말차 다도를 새로운 틀로 만들어야 되겠다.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안락하고 태평하고 행복하기를 기원하면서 새 시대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말차다도는 순수한 정신혁명입니다. 오늘날 종교에서 하지 못하는 일들을 다도를 통해서 성취하자 하는 뜻도 숨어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순수한 정신혁명이기 때문에 말차다도에서는 육신을, 자신의 육신을 바르게 다루는 법을 강조했고, 단지 여기에 도구로서 다한이 존재했다. 그래서 다한을 어떻게 파악했느냐? 여러분들 다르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법기로서, 진리의 그릇으로서 파악했고, 진리의 그릇으로, 그릇으로서 탄생됨과 동시에 새로운 인간의 표본을, 표본을 만들어내고자 했던 것입니다. 그 새로운 인간의 표본이라는 건 뭐냐? 대승불교의 보살사상입니다. 이 세상 모든 분들은 각자 모두가 주인이요, 각자 이 시대를 이끌어가는 분이다. 그래서 지위고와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모두가 수행자다 하는 겁니다. 그 수행자가 다도를 하고, 다도를 함으로써 구도의 상징으로 다한을 파악했던 겁니다. 이런 것을 왜곡시키고 잘못 말을 함으로써 다도가 잘못 전해지고 있는 부분이 오늘날까지 이어지고 있는 것은 안타까운 현실이다 하는 겁니다. 다한은 구도의 상징이요, 다한은 법기다. 그 다한을 쓰는 사람은 불국정토를 실현하기 위한 위대한 구도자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길을 가자는 뜻으로 선다류가 만들어졌습니다.
일본에 물론 오모토센케, 우란센케, 고바인시류 등등의 그 많은 가문이 있지만은 그 가문을 그대로 쫓아가는 것은 그들의 가문 안에 점조법에서도 모든 것이 완벽하지만은 완벽한 만큼 부족한 부분도 있음을 초암은 조심스럽게 파악이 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순수한, 순수한 종교적인 종교를 넘어설 수 있는 다도, 진정한 다도로서 위치를 확보한다고 하는 것은 센노리큐의 본래 뜻입니다. 집은 비가 새지 않을 정도의 집, 허기를 면할 정도의 음식, 이거 외에는 모두 일체 모든 중생에게 돌려주자는 겁니다. 그래서 소의경전도 유마경이요, 금강경이요, 법화경이다. 유마경, 금강경, 법화경, 임제록을 바탕으로 해서 다도가 정신혁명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을 모르고 우리가 취미, 취향, 그 오락 정도로 다도를 생각해갖고 접근한다라면은 다도의 발전은 더 이상 기대하기 힘듭니다. 여러분, 이 세상 한번 나왔으니 가치 있는 삶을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가치 있는 삶의 도반이 바로 말차다도 선다류입니다. 여러분 함께해서 공부하시고 정신적인 역량을 넓혀가시기를 기대해 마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 성불하십시오.